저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정진 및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며 대통령으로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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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책을
직책을 성실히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엄숙히.
엄숙히 선서합니다.
선서합니다.
김구 선생의 인력, 김대중 대통령님의 신념, 노무현 대통령님의 열정, 문재인 대통령님의 마음으로 정치에 임하겠습니다. 저 이재명 삼월 구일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약속도 지켰던 사람이 지키고 일도 했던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저 이재명은 공약 이행률 구십오 퍼센트로 약속을 지켰고 유능함을 입증했습니다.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선택해 주십시오. 강철보다 단단한 원팀으로 본선 승리 이뤄내겠습니다.